Hola Angelitos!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까지 스페인 여행 꿀팁 초급편과 중급편을 준비해봤는데요. 오늘은 그 시리즈의 종착역인 고급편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이번 편은 그래도 스페인 여행을 다녀보셨거나 좀 익숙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하죠. Empezamos! 첫 번째 팁은 스페인 내 렌트카 여행 팁입니다. 진정한 여행 고수라면 대중교통이 아니라 직접 차를 빌려서 스페인 곳곳을 누비는 걸 꿈꾸실 텐데요. 정말 말만 들어도 설레는 여행이지만 제대로 즐기려면 철저한 준비와 주의가 필요합니다. 렌트카 여행과 관련해서 한 네 가지 정도를 말씀드려볼게요. 먼저 스페인에는 로터리가 정말 많아요. 우리나라에 있는 사거리가 전부 다 로터리라고 보시면 될 정도거든요. 로터리에서는 회전하는 차에게 늘 우선권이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되고, 내비게이션의 안내도 잘 들어야 엉뚱한 곳으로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비는 보통 뭐 아홉 시 방향으로 나가라, 세 시 방향으로 나가라 이렇게 안내를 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을 기준으로 첫 번째 출구로 나가세요, 두 번째, 세 번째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요. 요것만 잘 알고 가시면 헤매는 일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구글맵을 잘 활용하시면 좋지만 너무 맹신하지는 마세요. 현지 내비에 좌표를 찍어서 함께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도시간에 이동하셔서 어느 정도 머무르실 때는 꼭 주차장을 미리 알아보고 가시는 게 좋고, 되도록이면 구시가지 안으로는 아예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구시가지 안은 도로가 너무 좁거나 복잡해서 길을 잃기가 되게 쉬워요. 주차할 수 있는 숙소 자체를 구시가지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잡거나 구시가지 안에 숙소가 있다면 좀 외곽의 주차장을 이용하시고 도보로 숙소로 이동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페인 내 주차장을 검색하고 예약할 수 있는 사이트는 제가 아래 링크에 남겨놓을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데 앞서 말씀드렸던 이야기들은 그냥 주의하시면 좋다라는 얘기인데요. 지금 드리는 팁은 미리 대비하지 않으면 의식하지도 못하고 범법 행위를 하게 되는 그런 사례입니다. 마드리드, 그라나다, 바르셀로나와 같은 스페인의 주요 도시에는 에이피알이라고 거주자 우선 구역이 있습니다. 에이피알죠. Área de Prioridad Residencial. 이게 뭐냐면 시내 완전 중심에 관광객도 많고 유동인구도 많은, 우리나라로 치면 명동 같은 곳을 에이피알로 지정하고, 이곳은 거주자나 허락된 차량이 아니면 아예 차량 통행 자체를 금지하는 규제입니다. 그럼 이 구역에 경찰관이나 담당자가 상주하고 한 차량 한 차량 검사하면서 규제를 하냐? 아니죠. 그냥 구역 입구와 중간중간에 씨씨티비, cámara de seguridad을 달아놓고 차량에 스티커나 라벨이 붙어있는지를 확인하고 없으면 그냥 바로 벌금을 때려버립니다. 구십 유로의 벌금이 렌트카 업체로 날아가게 되고, 렌트카 업체는 우리가 차량을 빌릴 때 사용한 카드에서 바로 인출을 해버리니까 참 골치 아프죠, 진짜. 그래서 이 구역에 대해 모르고 그냥 막 시내를 활보하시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벌금 폭탄을 맞게 될 겁니다. 이런 사실을 렌트카 업체에서 잘 알려주고 구역의 지도들이라도 좀 챙겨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최소한 모르고 당하지는 않을 텐데요. 이 에이피알이 우리나라에는 없는 좀 생소한 법이다 보니까 정말 억울하게 법을 어기게 될 수 있으니까요. 렌트카 여행을 하실 분들은 구글링을 좀 하셔서 해당 도시의 에이피알 구역을 잘 확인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지도로 미처 확인하지 못하셨다면 이 표지판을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현지에서 보시면 절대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으로 렌트카에 이어서 두 번째 팁! 스페인 여행에서 또 순례길 여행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도시들을 찍고 찍고 관광하는 것이 아니라 몇 주 또는 한 달 남짓의 시간을 스페인 순례길 여행에 통으로 쏟는다는 것 자체가 이미 스페인 여행 고수를 상징하죠. 이 산티아고 순례길은 최근에 예능에서 지오디가 걷기도 했는데요. 순교자 야곱이 발견된 무덤에 세워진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성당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카톨릭 신자들만 오는 곳은 아니고 뭐 휴양길, 수양길 정도라고 할 수 있을까요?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이야기로 찾아와서 마음을 비우고 정신까지 건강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페인 산티아고 순례길의 메인 코스는 프랑스길이라고 불리고 피레네 산맥 아래 생장 피드포르를 시작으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까지 걷는 팔백 킬로미터의 여정인데요. 사실 이 코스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산티아고 순례길은 정말 다양합니다. 스페인 남부 세비야에서 출발해서 천 킬로미터 가까이를 걷게 되는 은혜길도 있고 스페인 북부 해안을 따라 걷는 북쪽 길이나 리스본에서 출발하는 포르투갈 길도 있어요. 이렇게 정해진 길, 여정이 정말 다양하지만 사실은 자신의 일정에 맞게, 의미에 맞게 원하는 곳에서 시작해서 원하는 곳에서 끝내면 되는 게 산티아고 순례길의 특징입니다. 저도 어머니와 함께 순례길을 갔던 경험이 있는데요. 제 일정과 어머니의 무릎 상태를 고려해서 우리는 산티아고 콤포스텔라를 시작으로 했고 피니스테라까지 가는 백 킬로미터의 여정을 선택했어요. 백 킬로미터를 뭐 전투적으로 걸은 것도 아니고 일주일 동안 여유 있게 완주를 했고 정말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꼭 팔백 킬로미터를 걸을 필요는 없는 거예요. 다양한 코스를 연구해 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걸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양한 순례길 코스가 안내되어 있는 사이트는 아래 링크에 남겨놓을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순례길 여행에 도움이 될 만한 간단한 팁들을 드려보자면, 첫 번째로 까미노 필그림이라고 순례길 여행에 정말 유용한 어플이 있습니다. 순례자들의 숙소인 알베르게의 위치나 정보, 그리고 순례길 루트도 잘 나와 있으니까요. 정말 필수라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팁은 무조건, 무조건 짐을 최소화시키셔야 돼요. 뭐 옷은 갈아입을 필요가 없잖아요. 저는 옷은 티셔츠든 바지든 속옷이든 딱 두 세트, 입고 있는 거랑 챙길 거 이렇게만 준비를 했고요. 기능성 수건 하나? 이건 뭐 빨지도 않아요. 그냥 닦고 말리고 닦고 말리고. <laughs> 그리고 가벼운 침낭과 슬리퍼 정도?
그리고 뭐 개인 물건 몇 개 챙기면 끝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일찍 일찍 움직이는 거예요. 제가 엄마랑 갔을 때는 항상 아침 다섯 시에 하루를 시작했고 오후 한 시 전에 걷는 걸 끝내는 걸 목표로 했어요. 스페인은 태양의 나라잖아요. 그래서 낮에는 정말 정말 걷는 게 힘들어요. 그리고 일찍 일어나서 빨리 일정을 맞춰버리면 도착한 다음에 하루가 온전히 내게 되기 때문에 정말 여유 있고 좋더라고요. 네, 그러면 뭐 이 정도로 스페인 여행 꿀팁 고급편을 맞춰보려고 합니다. 겨울방학을 맞아서 저는 스페인을 갈 수 없지만 저 대신 가주시는 분들이 정말 좋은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스페인 여행과 관련된 질문은 언제나 환영이니까요. 아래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Adiós!